포커스 R40은 액션캠인데 blackbox로 사용할 수 있게끔 blackbox packaging을 같이 제공을 합니다. 본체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보기에는 고프로 정도밖에 크기는 안되고 두께는 살짝 고프로보다 좀 두껍죠. 근데 이 제품이 굉장히 지금 매력적인 거는 요새는 blackbox 대용으로 액션캠을 많이 활용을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도 타임랩스 찍으려고 가끔 거치대 연결해서 사용하긴 해요. 근데 얘는 아예 blackbox 용도로 쓸 수 있게끔 제품이 나와 있는 상태라서 활용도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공하는 액세서리를 보면은 흡착식 거치대, 그리고 전원을 연결할 수 있게끔 충전 시거째, 이 독특하게 처음에 케이블이 두 개가 들어있더라고요. 보통 하나만 제공을 할 텐데 얘 같은 경우는 선이 좀 굵고 일반 케이블에 비해서 조금 부들부들합니다. 그러니까 얘는 전원선으로 연결을 하겠죠. 그리고 정확한 위치를 잡을 수 있게끔 GPS도 제공을 합니다. 일반적인 액션캠으로 사용할 때는 방수 패키징을 보통 연결을 해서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 blackbox 용도로 사용할 때는 지금 이렇게 방수 하우징을 제거를 하고, 자, 한번 보시죠. 이 마운트를 blackbox에다가 본체에다가 살짝 연결을 해줍니다. 중간에 딱 걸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흡착식을 이렇게 돌려서 장착, 이렇게 차량에 이렇게 부착을 하는 방식으로 사용하겠죠. 모양이 얼핏 나오죠. 이렇게 되면. 그리고 측면에 GPS 단자를 연결을 해줍니다. blackbox 모양이 대충 자리가 잡히나요? 이렇게 보시면 실제 세팅 값도 한번 제가 한번 확인을 좀 해보죠. 전원 버튼을 꾹 누르시면은 네, 전원이 들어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상단의 모양을 보시면은 일반 ACTIONCAM 용도로 쓸 때는 이렇게 모양이 되고, 메뉴로 들어가서 캠코더 모드를 한번 누르면 blackbox 모드로 작동을 합니다. 자, blackbox 모드로 작동했고 방금 GPS 지금 잡는 신호가 나타나고 있죠. 예. 녹화를 누르면 긴급 녹화를 버튼을 눌러 그러는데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녹화가 들어가더라고요. 이게. 자,